형이 좌표 다 찍어줄 테니까 가가지고 하나씩 자르고 꼬리 다 쳐내자고.
예. 지금 봤네. 왜 씨발 돈을 안 들고 다녀, 개새끼야.
다 너희 아빠 심문규 잘못이야.
아.
네가 우리 애들 이렇게 만들었잖아, 이 개새끼야.
요거 어딘지 알고 올 건데.
기다려, 내가 찾아갈 테니까. 이 개새끼가! 형님, 예, 안녕하십니까. 잠깐 드, 드릴 얘기가 있어가지고요. 예, 제가 지금 찾아뵙겠습니다. 예. 어, 안녕하십니까.
야, 오랜만이네. 앉아.
야, 너 누구냐?
그 원래 양규 형님 밑에서 예전에 일 배우다가 저희 식구들 있어가지고 잠깐 나갔던 심승규라고 합니다.
야, 법 같은데?
아, 이 새끼 존나 귀여워졌네. 야, 일로 와봐. 그래, 이 새끼 학생도 예뻐해 죽겠네.
아니야, 근데 이 새끼는 여기 오는데 왜 빈손으로 오냐, 씨 새끼가.
뭐냐?
야, 동생이면 빈손으로 오는 게 맞아?
예.
내 마야, 형들이 지금 씨발 너 이뻐해 주는데 왜 그러냐?
아니, 이뻐해줄라 해도 씨, 빈손으로 오니까 이뻐할 수가 없잖아.
어?
야, 형들한테 처세 똑바로 해. 아씨, 진짜.
아, 참아라, 참아. 야, 일로 와봐. 여기 앉아봐.
예. 아,
씨, 새끼야, 너 이렇게 연락이 없냐?
아 죄송합니다. 제가 요즘 사실 일이 있어가지고 형님한테 좀.
아이, 씨발. 야, 너 일 있으면 씨, 얼마나 바쁜데. 말해봐.
아, 그게 아니라 최근에 저희 그 가족들이 사실 그 최강 형님한테 저희 애들이 지금 다 꼬리를 밟혀가지고.
최강?
예.
최강창민.
아, 씨, 형님 밑에서
아, 병신아, 너 말하지, 씨, 똑바로 얘기해라. 목소리 크게 또박또박 분명하게 얘기를 해. 뭔 말인데. 최강 뭐.
저하고 같이 형님 밑에서 일하던 최강 형, 저희 애들을 밟아.
어. 아, 씨, 강의!
예, 맞습니다.
강의!
예.
아, 그 뚱땡이 새끼?
어, 아니, 너 알겠네. 등신이 됐구나, 아주.
야, 뚱땡이한테 밟히고 씨, 여기 찾아오는 게 맞아?
아, 죄송합니다. 근데 제 힘으로 안 될 것 같아서 형님한테 좀 부탁 좀 드리려고 왔습니다. 제가 애들 몇 명 같이 데리고 살면서 그러고 있었는데 강희 형이 좋은 자리 만들어준다고 제가 그쪽으로 돈을 상납하고 있었는데 강희 형이 그걸 다 슈킹 쳐가지고 지금 좀 배째라는 식으로 나와가지고.
음.
배를 째야겠네.
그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.
형님이 좀 강희 형을 한번 밟아주시면.
에이, 병신아. 나설 필요도 없잖아. 왜 전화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전화줘?
아, 그, 그게 아니라 근데 이번에 밟을 때 좀 확실히 밟고 싶어가지고.
야, 네가 근데 밟으라고 하면 네가 밟아야 돼?
아.
아, 그래서 죄송합니다.
아, 아, 됐어, 됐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, 오케이. 그러면은 뭐, 반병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지?
아, 예. 근데 마무리는, 마무리는 제가 좀 짓고 싶어가지고.
뭐, 팔병, 어. 마무리?
아, 회 다 떠먹으면 와가지고 그냥 씨발 젓가락질만 하겠다.
아니 뭐 제가 그 형님들이 해주시는 만큼 제가 그만큼.
승규야, 근데 씨발 근데 아 존나 실망스럽다. 어? 그 씨발 다 팰 게 없어가지고 강희한테 밟혀가지고. 야, 정신 차려 이 새끼야. 그래서 내 얼마 있냐?
예?
너 이- 예?
아, 죄송합니다. 예.
이 새끼 씨 깡으로 온 거야 여기?
야, 우리가 니를 도와주려면 대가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.
야, 씨, 일을 했으면은 일에 딱 그 맞는 돈을 받아야 되는 거 그거 아니야?
아니 근데 형님 저희가 또 그런 사이가 아닌데 또 형님이 자꾸.
야, 아니 잠깐만, 야, 씨 새끼야.
야, 뭔 사이인데?
너가 어떤 사이인데 양규랑? 어? 너 양규한테 씨 명절 인사 한다?
니 나랑 내가 말하잖아! 내가 말하잖아 내가! 너 얼마?
지금 제가 수중에는 돈이 없고 나중에 꼭
내 씹새끼가 이 씹새.
야, 그 알았어. 뭐, 뭐, 강의 뭐 내가 뭐 어떻게 좀 해줄 테니까 야, 얼마 정도 받으면 되냐?
큰 거 하나.
백만 원.
하하, 씨 새끼가 장난치나.
야, 이 새끼 씨발 새끼야.
야, 우리가 백짜리로 보이냐?
야, 양아치 핫바리 새끼야.
아, 이 새끼가 우리를 더블로 보네.
씨발.
야, 야! 씨발, 살점이 다 도려내. 돈 없으면 꺼져.
아,
이 돈 안 되겠다. 야, 너 백만 원 가지고 우리한테 이러냐?
승규야, 야, 가져와.
예.
대충 알았지? 얼마인지.
천만 원. 죄송한데 제가 이번에 강희 형 때문에 보증금을 다 빼가지고.
야, 핑계 대지 말고, 씨새끼야. 조져 줄 테니까 돈 가지고 오라고, 병 새끼야.
됐고, 저기 강의 가격은 딱 내가 정확히 얘기했어.
예.
내일까지다.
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면.
아이, 씨발. 내일 정도는 돈을 줘야지, 씨. 내 일주일 안에 뭘 해결하고 할 거 아니야, 이 새끼야. 어?
예, 알겠습니다.
알았어?
예.
가봐.
큰 거 한 장.
예, 감사합니다.
가기 전에 그것만 해봐. 너 뭐, 아, 뭐야, 아, 삼 년 전에 그 왔, 왔다 왔다 와가지고 그때 전에 인사했을 때 뭐 춤춰봐 한번. 야, 존나 웃겨. 봐봐. 아이, 씨발마 보여달라고, 개새끼야. <laughs> 야, 이거 존나 웃겨. 봐봐. 봐봐. 아. 야, 꺼져! 알았으니까 꺼져. 내일까지 해.
야! 방어 재밌었으니까 구백구십 가져와. 십만 원 걸을 테니까.
<laughs> 야. 야, 이 새끼 씨발 이제 존나 썼는데.
연락드리겠습니다. 고생하십시오.
야, 씨. 야, 근데 구백구십이면은 우리 인건비라도 나오겠냐, 이거?
에이, 씨발아마. 야,
삼백삼십씩 가자.
너 앞으로 허락 받고 얘기해. 야, 구백구십오 씨발 우리가 움직인 적 봤냐? 저 새끼 저거 아랫동네 저기 뭐야? 그 뭐야? 그, 그 애들이랑 뭐 몇 명 데리고 있다고 뭐 대충 들었는데, 하, 잘하면 오천 정도 땡길 수 있지 않나?
야, 그러면 이렇게 하자. 우선은 구백구십을 받고 그 새끼를 조져, 그 돼지 새끼. 그 다음에 뒤에 성과금으로 이거 그걸로도 달라고 하면 되잖아. 이거는 계약금이라고 얘기하고.
구백구십은 니네 가져. 나머지 내가 먹을게.
어, 알았다.
나 알았다.
너 진짜 씨발 진짜 안 되겠다 이거 개새끼야 진짜. 아, 새끼야. 이 새끼야 내가 아! 너 이게 새끼가 이게. 빨라면 뭘 행님이야 병아.
아, 그래. 최근에 저희 그 가족들이.
가장 맛있는 족발? 문신 개새끼야.
너는 해. 문신을 해 새끼야 해. 너는 문신을 해 차라리 그냥.
어, 알았어, 친구야.
가오빨 다 떨어지게. 너 왜 그러냐 진짜. 어?
나 두피 문신했어. 그때 차버릴라. 일억.
야, 이 개!